새 하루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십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십니다. 예, 그런데 우리 눈이 주님께 향하지 못하고 있어요. 세상 것만 바라보려 하고 있어요. 그러니 주님이 우리를 도우시고자 하시고 복 주시려 하는 주의 마음을 깨닫지를 못하는 겁니다. 입술로는 주님을 찬양하지만 이미 뭐 우리 마음 가운데는 세상의 가치관과 방법들로만 가득 차고 있어요. 그러니 주님께 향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 발걸음이 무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더욱 주님을 민감하게, 영적으로 민감하게 깨닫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때로 세상 일로 우리가 실패하며 괴로운 일 많이 당할 때라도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멈추라고 말씀하지 않았다 한다면 여러분 절대로 절대로 낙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주님만을 바라보며 이 시간도 주님의 위로를 받으십시오. 주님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오늘 이 하루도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계속해서 호세아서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호세아서 칠 장입니다. 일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하나님이 우리를 치료하실 때, 하나님이 우리를 치료하실 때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전할 때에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모두에게 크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우리는 호세아서를 계속 읽어오고 있는데요. 이스라엘의 깊은 패역함과 음란함을 우리, 음란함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런 그들을 포기하지 않고 길이 참고 기다리시며 또 고치려고 하시는 하나님. 이때 호세아, 호세아 시대 때의 하나님은요, 오늘 우리 하나님 동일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전에 했던 말씀이 아니라 지금 내게 하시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음성이라고 깨달을 수 있는 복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일 절에 보십시오. 내가 이스라엘을 치료하려 할 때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악이 어때요? 드러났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 그들은 그런데 어때요? 거짓을 계속해서 행하고 있답니다. 안으로 들어가 도둑질하고 밖으로 떼지어 노략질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병들고 썩은 부분을 도려내야 된다는 거예요. 수술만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수술 받아야 할 때라는 겁니다. 그런데 빨리 치료받지 못하고 있으니 더 병들어갈 뿐이지요. 여러분, 귤 한 박스를 샀어요. 근데 한 개가 썩어가고 있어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썩은 것을 바로 치워내야 돼요. 그런데 차일피를 놔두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전체가 다 썩어서 먹지 못합니다. 처음에 몸에 작은 상처 하나 있는데 치료받지 않으면 그것이 곪고 곪아서 뼈까지 상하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 깨달을 때 그 즉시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발걸음들이 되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삼 절에 보십시오. 그들은 악으로 왕을 삼고요, 거짓말로 지도자들을 기쁘게 하고 있대요. 이것은 거짓과 도둑질로 빼앗은 돈을 왕과 지도자들에게 부정한 뇌물을 바치면서 그들을 기쁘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보면 누가 누가 집권하냐에 따라서 모든 언론과 그런 기업들이 정부의 눈치를 봅니다. 그리고 중립을 지켜야 될, 공정한 판결을 해야 될 사법부마저도 흔들려 버립니다. 중립을 지키지 못해요. 그런데 정말 더 무거운 문제는 무엇인지 아십니까? 교회가 진리를 말하지 않아요. 종교계마저도 하나님의 이름을 팔고 인본주의를 그렇게 주창한다는 것은 호세아 시대나 지금이나 다를 바가 없다는 겁니다. 거짓과 탐욕, 무력으로 잡은 정권과 깨끗하지 못한 부와 그러한 명예는 결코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아요. 세상 사람들이 좋다 하는 것이 좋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좋다 하는 것이 좋은 거잖아요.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잖아요. 그런데 왜 어째서 세상 것을 붙들고 세상 것을 향하고 세상 것을 붙들려고 하는 그런 어리석은 자들이 되고 있냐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새벽에도 좀 더 자고 싶고 쉬고 싶고, 오늘 특별히 또 쉬는 날이니 좀 더 좋은 곳으로 여행도 가고 싶지만 이 새벽에 주님 집을 찾았잖아요. 그런데 주님 집을 찾았다 한다면 온통 주님 생각으로 채워야 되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 습관적인 종교 생활에 머물러 버린다 한다면 이 시간은 우리가 주여 주여 부른 자마다 다 천국 가지 못한댔잖아요. 여러분, 주의 뜻대로 하는 자라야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거짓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입을 다물어서는 안 됩니다. 등을 돌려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그것들과 부합해서도 안 됩니다. 더욱더 우리 교회는, 우리 성도들은 이 어두움을 가진 이 세상에 우리 주님 말씀하셨듯이 빛과 소금이 되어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욕합니다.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신 왜 교회를 욕하냐라고 뭐라 할 것이 아니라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 이 세상 이때에 우리가 선지자 역할을 하지 못하는구나. 교회가 교회다운 그러한 정직을 보이지 못하는구나. 우리가 회개해야 될 때이지 그들과 맞서 싸울 것이 아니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때 회개하십시다. 내가 뭐 잘못했냐고요? 아니요. 하나님의 영광이 먹칠되고 있잖아요. 교회가 교회, 교회답지 못하니까 세상과 똑같아져 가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진실로 회개할 수 있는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할 때요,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할 때 무려 왕이 여섯 번이나 바뀌어요. 여섯 번이나 왕이 바뀌는데요, 그 왕에 오른 지 겨우 한 달 만에 죽은 살롬 왕도 있고요, 살룸 왕도 있고요, 겨우 육 개월 왕위를 있었던 스가랴 왕도 있습니다. 극심한 정치적인 이 혼란 때 쿠데타로 쿠데타로 계속해서 정권이 바뀌고 무너지기를 반복하는 것이 북이스라엘이었거든요. 그런데 불법한 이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까요? 검은 돈이 필요하겠지요. 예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불법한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검은 돈이 필요했고 불법이 자행될 수밖에 없는 그때였습니다. 오늘 보면 호세아 칠 장 오 절에 보십시오. 호세아 칠 장 오 절 보면 우리 왕의 날이라, 우리 왕의 날이라고 했는데 이것은 왕이 즉위식이 있는 그날을 말하는 거예요. 왕이 즉위식이 있는 그날. 그런데 이날 즉위하는 왕 또한 역시 어떻습니까? 똑같습니다. 이 백성들의 피 위에 세움받았어요. 그러니 오 절에 보십시오. 술의 뜨거움으로 병이 날 정도로 먹고 마시는 잔치. 여러분, 술의 뜨거움으로 병이 날 정도로, 술 먹고 병 날 정도로 그렇게 진탕 되어버린 그 잔치, 누구 돈으로 잔치했겠습니까? 불법으로 세워진 그런 왕이 자기 돈을 들였겠습니까? 국민들의 피지요. 국민들의 정말 이 백성들의 이 정말 피와 땀을 도둑질한 돈이지 않겠습니까? 양심대로 해서는 안 되니까 권력과 결탁하고, 그 권력은 또 타락한 돈과 결탁하여 지금 병들 대로 곪아 썩은 이 이스라엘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국회의원들을 보면 그 재산들을 보면 요즘 재산 다 공개하잖아요. 야, 정직하게 벌어서 수십억, 수백, 수천억을 그렇게 가지고 있을까? 정직하게 일해서 그런 금액을 모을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 나라가 그래도 부강한 나라가 되는 것은요, 진짜 하나님의 은혜인 것 같아요. 그리고 국민들이 우리가 이 삶의 자리에서 정직한 땀을 흘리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깨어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바로 이 새벽에 깨어서 주의 집에 오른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나라에는 아직 희망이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 우리는 코람데오, 코람데오, 코람 앞에서 데오 주님, 우리 하나님 앞에서예요. 제가 참 좋아하는 말인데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예요. 오백여 년 전에 종교개혁이 일어났을 때에도요, 코람데오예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믿음으로 살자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이왕 주님 집에 올랐으니 여러분 다짐하십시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자. 세상에 썩어갔는데 아이고 나라 내가 뭐 한다고 되겠느냐. 어제요, 빨래를 하고 우리 아내가 정리를 하는데 그 우리 큰아들이 호주머니에 종이를 넣었나 봐요. 제가 항상 그래요. 이 쓰레기들 집에 와서 버리고 쓰레기통에 버려야 된다. 그러니까 뭘 하다가도 항상 종이를 호주머니에다 넣어요. 그러다 보니까 빨래를 하는데 그것이 그냥 다 빨래가 되니까 온통 그냥 종이 가루가 된 거예요. 우리 아내는 막 뭐라 하는데 저는 보면서 우리 웃음이 나더라고요. 온통 지저분해졌지만 그래도 그의 마음이 이쁘더라고요. 뭐든지 쓰레기를 호주머니에다 집어넣습니다. 나 하나쯤이야? 아닙니다. 내가 하는 것을 다른 이들이 안 보는 것 같지만 보아요. 특별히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예수의 사람입니다. 예수의 생각대로 우리가 살아간다면 많은 이들이 봐요. 그리고 한 사람 두 사람들이 변화될 것이고요, 열 명, 백 명, 천 명, 만 명이 변화될 것입니다. 그 중심에 우리가 있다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쓰레기 버릴 때도 어떻습니까? 쓰레기 버리지 말라고 하는데도 꼭 거기에 한두 명이 버리면 나도 모르게 주위를 살피다가 또 버리잖아요. 예, 남이 못된 것을 하면 따라가게 돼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선한 모습을 하면 또한 따라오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팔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요, 에브라임이 여러 민족 가운데 혼잡하게 되었대요. 그는 곧 뒤집지 않은 전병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침개를 부치다가 뒤집지 않아요. 위에는 괜찮은가 보이지만 밑에는 어떻습니까? 이미 벌써 다 타버려서 먹지 못해요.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속이 썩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 뭐라고 했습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회칠한 무덤이라고 그랬잖아요. 회칠했어요. 멀쩡합니다. 하지만 속에는 뭐예요? 무덤이에요. 시체가 있습니다. 썩은 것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겉과 속이 예수를 닮아가는 우리 행복한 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여러분들이 행복한 오늘 하루를 사시고 이 행복을 전염시켜 갈 수 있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코로나 때 아시잖아요. 코로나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갔습니까? 제가 전에 섬겼던 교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운명을 달리했어요. 제가 장례 전담 전임 목사가 된 것 같았어요. 전문 목사. 많은 이들이 죽어나갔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무서워했습니까? 두려워했습니까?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가 좋은 바이러스가 된다면, 할렐루야, 예수의 바이러스가 된다면 이 세상은 살만한 세상이 될 것입니다. 우리 이 행복한 교회, 우리만 행복할 것입니까? 세상을 변화시키십시다. 그것을 주님께서 원하셔서 호세아 선지자를 세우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대신에 애굽이나 앗수르를 의지하고 있어요. 세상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좋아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은 그들이 갈 때에 나의 그물을, 십이 절이죠. 그물을 그 위에 쳐서 공중의 새처럼 떨어뜨리기 전에 그 회중에 들려준 대로 징계하겠다 라고 이렇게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요, 그 주들이 그러나 돌아오기만을 바라고 계셔요. 여러분, 이 호세아 선지자를 비롯한 많은 선지자들은 전부 다 마지막 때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심판을 얘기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고자 한다면 굳이 선지자들을 세우겠습니까? 그냥 없애버리면 끝나는 거죠. 그냥 심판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왜 굳이 계속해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겠습니까? 우리 부모님들이 자식들이 잘못할 때 어떻게 해요? 너 혼난다? 그 다음 또 잘못했어요. 혼냅니까? 너 혼난다? 또 잘못했어요. 뭐라 합니까? 너 혼난다? 혼내겠죠. 혼내야 됩니다. 하지만 한 번에 끝내지는 않습니다. 더 기회를 줍니다. 너 세 번째야? 이러면서. 여러분, 우리 하는 하나님은요, 우리 아버지십니다. 예, 우리 아버지셔요. 오죽하면 당신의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저주의 십자가에 매달려 죽게끔 내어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십자가를 볼 때 감흥이 없어요. 감동이 없어요. 십자가를 생각하는데, 예, 우리의 죄가 드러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회개할 줄 몰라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가지 못한댔잖아요. 여러분, 믿는 척하지 맙시다. 사랑하는 척하지 맙시다. 이 정말 못된 거예요. 예, 왜? 다른 이들을 예, 헷갈리게 하거든요. 하지만 하나님은 아십니다. 네가 누구냐? 불법을 행한 자여 내 곁을 떠나거라. 여러분, 이런 음성 듣지 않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마지막 십육 절 보십시오. 그들이 돌아오나 높으신 자에게 어떻다고요? 돌아오지 아니한대요. 우리 하나님께 돌아올 생각이 없어요. 그리고도 말로는 하나님을 찾고 있어요.
여러분, 이러지 맙시다. 우리가 입술로 주님을 찾듯이 우리의 삶에서 진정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낼 수 있도록, 그러기 위해선 더욱더 우리 어제 말씀 보았듯이 주님을 알되, 하나님을 알되 어떻게 알아야 된다고요? 힘써 알자는 거예요. 이 새벽에도 여러분의 발걸음들, 예, 주님 전에 향했으니 주님을 더욱더 힘껏 알기에 최선을 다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발걸음, 여러분의 삶이 진정 예수를 닮아서 여러분 삶의 주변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주역이 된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작다고요? 아니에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입니다. 이러한 프라이드를 가지십시오. 문제보다 더 크신 주님을 바라보십시다. 할렐루야! 하실 수 있겠죠? 해봅시다. 함께 합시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시간도 우리는 오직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 예배 중심의 신앙을 회복하십시다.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믿음 가지고 우리 함께 나아가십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정체성을 다시금 찾아요. 우리 주님을 찾는다면서도 세상 것만, 세상 것 가치관과 방법을 쫓느라고 정신이 없었던 우리의 모습들이 참 많았네요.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다시금 주님의 사랑을 온몸으로 받으면서 이 어두워져만 가는 이 세상에 빛과 소금이 되기로 다짐하겠습니다. 결단하겠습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믿음 주시고 이 믿음을 지켜낼 수 있는 용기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주님을 닮아가고자, 주님을 알아가고자 최선을 다하며 주님의 의를 행하고자 하는 이 고개, 고개 숙인 우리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와 우리 행복한교회 앞날 위에, 우리 삶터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